안녕하세요. 올망졸망 오밀조밀입니다. 오늘은 바람풍선 인형을 만들 거예요.
길쭉한 모양의 풍선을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줍니다. 흰 종이에 눈을 그려주고 오려주세요. 눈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 주세요. 풍선에 눈을 붙여줍니다. 네임펜으로 입과 눈썹을 그려주고 쓰고 남은 풍선을 사 센티미터 정도 잘라내 팔을 만들 거예요. 풍선에 장갑 낀 손과 팔을 그려줍니다. 장갑 부분을 검정색 네임펜으로 칠해주고 뒷면에도 손가락의 방향만 다르게 그려주세요. 장갑 부분을 칠해주고 손과 팔을 가위로 오려내 주세요.
오려낸 팔을 양면 테이프로 몸에 붙여줍니다. 옷과 단추도 그려주고 다른 색 길쭉이 풍선을 모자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모자 위쪽 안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 막아주세요.
바람풍선 인형에게 모자를 씌워줍니다. 뒷면에 보이는 장갑도 색을 칠해주고 풍선의 밑부분에 삑삑이를 끼워주세요. 바람풍선 인형이 완성되었어요. 삑삑이가 없을 때에는 빨대를 끼워 입으로 불어주면 인형이 움직여요. 풍선 끝에 빨대를 끼워주세요. 끼워준 빨대가 빠지지 않도록 투명 테이프로 감아 붙여주세요.
한번 불어보시죠. 훅, 훅, 훅! 오늘은 카페 개업식 날. 고양이 카페가 오픈했어요. 이쪽이에요. 한번 들어와 보세요. 이 층도 있어요. 맛있는 게 엄청 많아요. 어때요? 막 군침이 돌죠? 문을 열면 짜잔! 야옹지가 반기네요. 어서 와요. 야외 테이블도 완벽하죠? 자, 뭘 망설이세요? 지금부터 잘 보세요. 훅훅 피히히히 후후 히차 후샤 후후히 하하. 친구들아 도와줘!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